물 한 모금 삼키기도 전 눈앞에 펼쳐진 장면은 믿기 어려울 만큼 충격적이었다. 임영웅 생일 이벤트 경품 중 최고가 상품에 단 한 명, 단 하나의 당첨자가 탄생했고 그 주인공이 다름 아닌 우리가 아는 바로 그 구독자였다. 동시에 수술 후 재활치료를 이어가던 영웅시대의 막내 예은양이 직접 손으로 꾹꾹 눌러 쓴 편지를 통해 영랑해요라는 말로 다시 한번 전국민의 눈물을 훔쳤다. 그런데 놀라운 건 여기서 끝이 아니다. 임영웅이 또 한 번 자신의 이름을 내건 예능 출연을 전격 확정 지으며 팬덤을 넘어 연예계를 뒤흔들고 있는 지금? 에이아이마저 이건 전략이다라고 분석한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 지금부터 공개되는 이 이야기는 단순한 스타 뉴스가 아니다. 대한민국의 팬덤 문화, 선한 영향력, 그리고 한 사람의 이름이 만들어낸 기적의 기록이다. 채널을 넘기기엔 너무 아까운 단 하나의 뉴스. 지금 시작된다. 알려지지 않은 새벽의 어느 순간 임영웅 공식 팬카페 영웅시대의 대문이 조용히 바뀌었다. 화사한 이미지로 다시 태어난 그 모습은 단순한 디자인 변경을 넘어 하나의 상징이었다. 임영웅의 생일이 지나간 자리엔 여운이 남았고 팬들은 그 여운을 기억이라는 이름으로 간직하기 시작했다. 그리고 그 기억 속엔 기적과 사랑, 희망이 함께 어우러져 있었다. 그날의 아침 뉴스는 평소보다 더 따뜻했다. 젊은 할배 요구티비는 유월 십구일 목요일 아침 팬들 사이에서 화제가 된 다양한 소식을 단독으로 전하며 보는 이들의 가슴을 적셨다. 먼저 등장한 인물은 설민의 맘이라는 닉네임을 사용하는 대구의 팬. 그녀는 임영웅 생일 이벤트 경품으로 당당히 갤럭시 에스 이십오를 수령하게 된 영웅시대의 자랑이었다. 단 한 명만 받을 수 있는 최고가 경품, 그로또보다 어렵다는 확률을 뚫은 그 순간 팬들의 축하가 전국에서 터져 나왔다. 공식 팬카페에선 두해공주님이라는 이름으로 활동하던 그녀는 이제 영웅시대의 행운 그 자체로 기억될 것이다. 하지만 이날 뉴스에서 가장 많은 이들의 눈시울을 붉히게 한 건 따로 있었다. 바로 팬들에게 영웅 오빠의 가장 어린 편으로 알려진 예은양의 근황이었다. 이천이십 년 사랑의 콜센터 시절 임영웅이 깜짝 방문하며 이름을 날린 예은이는 올해 삼월 다리 수술을 받았고 오월 말엔 기부스를 풀었다. 많은 팬들이 궁금해하던 그녀의 소식은 서울재활병원에서 전해졌다. 예은이는 직접 쓴 편지에서 이렇게 말했다. 영웅 오빠, 안녕하세요. 저 예은인데 기억하세요? 오빠 생일 축하하러 가고 싶었는데 다리 수술 때문에 못 갔어요. 병원에서라도 응원하고 덕질하고 있어요. 영랑해요.
영랑해는 영웅 사랑해의 줄임말이었다. 그녀만의 방식으로 보내는 응원, 회복을 위한 의지, 그리고 팬으로서의 순수한 감정은 보는 이의 심장을 조용히 울렸다. 공개된 영상에선 재활치료사와 함께 부축받으며 걸음 연습을 하는 모습이 포착됐다. 이제는 휠체어 대신 두 다리로 무대에 설 그날을 꿈꾸며 그녀는 천천히 걷고 있었다. 팬들은 그 장면에 눈시울을 붉히며 말했다. 내년 콘서트에 꼭 걸어서 가자. 우리가 함께 기도할게. 그 기적의 현장을 더욱 감동적으로 만든 인물이 있었다. 미국에서 귀국한 팬, 그레이님. 본명은 병남씨로 알려진 이 팬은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통큰 기부를 실천했다. 총 삼천 달러, 한화 약 사백오십만 원을 발달 장애인 및 뇌병변 장애인을 위한 웨딩 촬영 프로젝트에 쾌척한 것이다. 이번 프로젝트는 결혼하지 못하는 장애인들에게 특별한 순간을 선물하는 것이었고 예산 부족으로 무산 위기에 처해 있었다. 이때 그레이님은 사진작가 나영규님을 통해 사연을 접하고 즉시 후원을 결정했다. 더 놀라운 건 그녀가 남편과 사별하고 암투병까지 겪은 끝에 임영웅의 노래로 삶의 용기를 되찾은 이력이 있다는 점이다. 그저 노래가 좋아서가 아니에요. 그 사람의 선함이 제 삶을 바꿨어요. 그녀는 그렇게 말했다. 그녀뿐만 아니었다. 광명지역 팬클럽 웅기종기는 한국복지역복지봉사회에 오백만 원을 기부했다. 그들의 손에는 임영웅 생일상을 차린 사진과 손수 꾸민 팬카페 공간이 들려 있었다. 매달 꾸준히 봉사활동을 이어오던 이들이 생일 주간을 맞아 실천한 또 하나의 선행이었다. 한 팬은 말했다. 우리는 그 사람을 닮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조금씩 행동하는 거예요. 이런 감동의 연쇄는 단지 선한 영향력에 그치지 않는다. 임영웅의 콘서트 실황 영화 I am Hero The Stadium이 넷플릭스 한국 영화 부문 주간 시터키리라에 또다시 이름을 올린 것이다. 유월 구일부터 십오일까지 집계된 이 랭킹에서 그는 당당히 팔 위를 차지했다. 개봉한 지 사 개월이 넘은 시점 쏟아지는 신작들 속에서도 꿋꿋하게 차트인하고 있는 이 현상은 넷플릭스조차 당황케 했다. 이 영화는 안 내려가네요. 무섭습니다. 팬덤이. 한 관계자는 농담처럼 말했지만 그 속엔 존경이 깃들어 있었다. 실제로 이 영화는 지난 일월 삼십일일 넷플릭스에 공개된 이후 한 번도 순위권에서 완전히 이탈한 적이 없다. 팬들은 스스로 말한다. 우리는 멈추지 않아요. 이건 임영웅이니까 가능한 거예요. 그 말처럼 팬들은 넷플릭스 불패의 주역이자 또 다른 마케팅의 힘이었다.
그뿐만 아니다. 멜론이 진행 중인 멜론킥 댓글 이벤트에서도 임영웅은 중심에 있다. 드라마 천국보다 아름다운이 오에스티로 사용된 동명의 곡 천국보다 아름다운은 멜론 지붕킥 차트에 오르며 화제성을 입증했다. 실시간 점유율이 일정 기준을 넘으면 차트 그래프가 하늘로 튀어오르듯 반응하는 구조. 그 중심에 임영웅이 있었다. 목소리가 천국보다 아름답다는 팬들의 댓글은 단지 칭찬이 아니라 집단적인 감정의 공유였다. 팬들의 참여도 뜨겁다. 이벤트에 당첨되면 과자를 팬들과 나눠 먹겠다는 댓글부터 스밍은 기본, 댓글은 필수라는 공감도 이어졌다. 이 모든 활동은 단순한 소비를 넘어선 팬덤과 콘텐츠의 상호작용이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임영웅이 존재하는 이유이자 그를 지지하는 방식이다. 한편 에스비에스 예능 섬마을 히어로에 대한 분석도 이어졌다. 영화 전문 매체 맥스무비는 왜 임영웅은 또 다시 자신의 이름을 내건 예능에 출연하는가라는 화두를 던졌다. AI 분석도 같은 결론을 냈다. 첫째, 팬들의 지속적인 요청. 둘째, 예능을 통해 무대 외적 매력을 선보이고 싶다는 의지. 셋째, 대중과의 접점을 넓히려는 전략적 선택. 마이리틀 히어로가 엘에이의 햇살을 담았다면 섬마을 히어로는 한국의 따스한 시골을 품는다. 그 차이는 곧 확장된 정체성이며 가수를 넘어선 엔터테이너로서의 면모다. 전문가들은 말한다. 임영웅은 팬의 사랑에 답할 줄 아는 아티스트다. 그리고 그는 콘텐츠를 통해 그 약속을 지키고 있다. 뉴스의 마지막엔 임영웅 유튜브 채널의 총조회수가 이십팔억 구천육백사십이만 회를 돌파했다는 소식이 전해졌다. 삼십억 뷰 돌파는 시간 문제였다. 단 한 곡도 없이 방송도 없던 그가 이렇게 성장했다는 것, 그것이야말로 이 시대 대중문화의 새로운 서사였다. 그리고 그 모든 서사의 중심엔 언제나 영웅시대가 있다. 어린 소녀의 편지, 미국 팬의 기부, 광명 팬들의 봉사, 스밍 인증, 댓글 이벤트, 생일 현수막, 그리고 무대 위의 눈빛. 이 모든 것이 연결되어 만들어내는 거대한 서사. 그건 단지 한 가수의 팬덤이 아니라 하나의 문화 현상이자 살아있는 감동 그 자체다. 영랑해. 그 한마디 속에 모든 것이 담겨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그 이름에 기대어 다시 걷고, 다시 웃고, 다시 꿈을 꾼다. 그리고 우리는 그 이야기를 기억할 것이다. 영원히.